심우준 선수입니다.
유격수 심우준.
시즌 2할 8푼 6리 1개의 홈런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낮은 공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2루 송구 1루에서 멈춥니다.
2번 타자 중견수 배정대.
타석의 2번 타자 배정대 선수입니다. 노아웃 주자 1루입니다. 노아웃 1루 찬스.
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때렸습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
변화구 대처가 정말 좋네요.
홈에서 승부! KT 위즈가 동점을 만듭니다. 스코어 1대1 동점.
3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
이제는 역전 찬스입니다. 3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센터 쪽 갑니다. 센터 쪽에 안타. 세 타자 연속 안타.
타구가 빠르고 코스가 좋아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